그럼 파워는 어디서 내?
거기서 이제 어, 위에서 top에서 전환할 때 전환할 때 우리가 힘을 쓸 거 아니야.
위에서? 어, 어디다 쓰냐고 힘을.
그러니까 하체.
여기다가? 하체?
하체지 무조건. 하체 밑에 지면에서부터.
하체?
그렇지.
이렇게?
어, 그냥 거기서 그냥 밋밋하게라도 이렇게 왔잖아.
어. 맞지?
밋밋하게라도 이 발의 압력이 이렇게 눌러지는 순간 왼발 앞꿈치야. 왼발 앞꿈치.
여기 여기.
왼발 앞꿈치로 눌러주기만 해도 이게 달라진다고.
왼발 앞꿈치?
그렇지. 왼발 앞에다가 실어줘야 돼. 근데 이거를 또 오해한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야. 봐봐. 갔으면 이 모양 그대로, 이 모양 그대로 왼발 앞꿈치로 와.
응.
그 다음에 턴해.
응.
이게 맞았죠?
맞았지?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서 이거 또 딱 한 번 더 짜는 느낌이 있어야지.
어, 어디 있자?
엉덩이를 짜야지. 엉덩이.
엉덩이?
응, 그렇지. 내가 예전에 얘기했었잖아. 똥꼬에 힘주라고 난 배웠거든.
아, 똥꼬.
<laughs> 어.
아, 똥꼬, 똥꼬.
응.
아, 맞아. 옛날에 그랬었어.
어.
또 똥꼬 힘주라고.
어.
아, 또 똥꼬를 관가했네.
응. 응.
아, 그러니까 여기서 똥꼬, 똥꼬.
응. 응.
자, 한번 쳐볼게.
어.
여기서 가서 똥꼬.
응.
여기서 똥꼬, 똥꼬, 똥꼬.
오케이. 어, 그렇지. 괄약근 짜. 그렇지.
어!
어.
오!
그렇지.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laughs>
오, 똥꼬, 똥꼬.
어. 그러니까 하체가 꼭 도와줘야 돼.
아, 똥꼬네.
어.
어, 근데 여기에 으!
<laughs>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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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이게 있네.
어, 그렇게 짜줘야 돼.
아,
지면의 힘을 빌려서 오는 거라니까. 다 이게 타고 올라오는 거야.
타고 여기서 내가 방금 여기서 욱! 이거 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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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체는. 그러니까 여기서 가서 얘는 몰라. 아까는 그냥 몰라 얘는.
응. 응, 응, 응.
여기서 욱! 이거 했거든?
그치.
그니까는 그냥 팍 튀어나가네 채가.
응. 그치. 그러니까 디디면서 오 하면서 전환하면서 밑에 지금 쫙 쭉 타고 올라와서 이 헤드 끝으로 탁 전달이 되는 거야.
그, 그니까.
<laughs> 쫙 타고 올라와서 탁 전달이 되는 거라고.
근데 이걸 내가 이거 또 어떻게 했는지 난 모르겠다.
<laughs> 좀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어.
어, 내가, 내가 한 게 아니야.
음. 어, 나도 이걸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어. 응.
그러니까 그냥 나는 아까 너가 여기서 처음에 내리래. 어, 내렸어.
응.
어, 내렸어.
어. 어.
<laughs> 근데 여기서 너가 밟으래. 어, 조금 밟았어.
응. 응.
터졌어.
응.
근데 여기서 밟으면서 힘을 똥꼬 힘주래.
응.
줬어.
응.
맞았어. 나 왜 맞은지 몰라.
응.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로 뭔가 이해하면 돼.